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원피스에 나오는 이야기를 한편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소개할 이야기는 사황 빅맘하고 주인공 루피가 주고받은 내용입니다. 어, 사황 빅맘의 딸 로라는 주인공인 루피와 친구 사이입니다. 빅맘이 이야기를 합니다. 로라는 어마어마한 정략 결혼을 싫다고 뿌리쳤어. 그런 결혼을 앞두고 집을 나가 달아나 버린 배은망덕한 딸이야. 이제 로라는 원수야. 그때 조용히 결혼을 해 주었더라면 나는 대단한 세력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랬더라면 나는 이미 카이도를 쳐부수고 붉은 머리 상크스도 쳐부수고 흰수염도 쳐부술 수 있었을 거야. 로라만 나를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나는 지금쯤 해적왕이 되었을 텐데. 여기에서 해적왕은 세상에서 가장 강한 자, 어, 온 세상의 일인자, 그러한 어, 지배자를 가리킵니다. 빅맘은 모든 것이 다 로라 탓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로라가 빅맘의 말에 순종해서 정략 결혼을 했었어야 하는데 자기 말을 듣지 않고 집을 뛰쳐나가 버린 바람에 정략 결혼이 깨어졌고 어, 그렇게 되었는데, 빅맘은 바로 그래서 로라 때문에 해적왕이 되지 못했다고 원망을 합니다. 그래서 비록 자기 딸이지만 이제는 원수가 된 것이고 어디서든 만나기만 하면 어, 목숨을 빼앗아 버리겠다, 죽여버리겠다고 어, 소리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루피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별 말 같지 않은 이야기를 다 하는구나. 빅맘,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로라잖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결혼을 할지 안 할지 결정하는 그 결정권은 로라에게 있는 것이 맞습니다. 빅맘의 것이 아니죠. 결국 빅맘의 불행은 어, 로라가 정략결혼을 거부한 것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빅맘은 로라를 원망하고 원수를 갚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자기 딸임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딸이 아니라 어, 만나면 반드시 복수를 해야 하는 원수가 되어버린 것이죠. 루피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해적왕이 못된 것은 빅맘 바로 너잖아. 단지 그랬던 것뿐이다. 어, 루피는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빅맘이 능력이 부족해서 어, 해적왕이 되지 못한 것이지 도움을 받지 못해서 해적왕이 되지 못한 것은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주인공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너무나 자주, 너무나 쉽게 망각합니다. 그리고 꿈을 이루고자 한다면 스스로 노력해서 성취해야 한다는 것도 쉽게 잊어버리지요. 사람들은 이러한 무엇이 바른 길이고 무엇이 자기가 걸어가야 할 길인지 그것을 직시하기보다는 이런 탓 저런 탓, 이 사람 탓, 저 사람 탓을 하면서 탓을 하면서 세월을 보냅니다. 그리고 탓을 하면서 복수를 하고, 복수란 이런 경우에 새로운 죄를 짓는 것이지요. 이런 식으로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면 남에게 끝없이 앙갚음을 하고 상대방의 잘못은 갚아도 갚아도 줄어들지 않는 어, 그런 것이라는 식으로 그러한 처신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개인들 중에도 있지만 어, 지위가 높은 공직자들 사이에도 이런 사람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이러한 원피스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과 어, 생각해 보았으면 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이번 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